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 영엄입니다. 네, 오늘도 여기 꿈의 다육에 나왔습니다. 네, 이제 보시면 이게 꿈의 다육, 네, 보이시죠? 경기도 여기 하남입니다. 하남인데, 네, 오늘 아이들 찍어볼 거는 어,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이 아닙니다. 한 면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도 킥장이 있어요. 킥장이 있는데 이거는 어 이건 판매가 완료됐대요. 원화분 판매 완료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이거는 층수가 엄청 많아요. 얘는 완전 군생에다가 이렇게 여기 자구를 달고 있네요. 어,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라울 대품, 여기는 컬리브라. 어, 완전 대품이네요. 얘는 이름이 뭘까요? 얘도 동양종인데, 아, 얘는 지금 철화로 변하고 있네요. 네, 철화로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 어머, 여기다가 금도 있네요. 어머, 얘는 한 몸에서 지금 이렇게 세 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와우, 누가 가져가실런지 완전 득템이네요. 금에다가 철화에다가 쌩얼에다가 이렇게 한 몸에서 이렇게 세 개가 나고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요거는 트럼펫 핑키죠? 네. 요거는 천대정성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어머, 얘는 이게 꽃대가 아니라 자구인가 봐요. 이렇게 두들레아인데, 요거는 목목화금, 네, 목목화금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크라시언, 크라이언. 네. 팔천 원인가요? 팔천 원이라고 써 있겠죠? 네. 이거는 프리즘. 네. 이게 빵빠인가요? 그 옆에 게 천대전서. 네. 어머, 난 이게 오렌지 몰론인 줄 알았더니 이게 석영이군요. 성영. 아, 너무 예뻐요, 라인이. 아, 요거는 큐빅 크러스트. 아, 요건 철화죠. 여기 보시면 대마옥도 있고요. 여기 할로윈 철화. 이렇게 구경하는 게, 근데 농장에 오면은 구경하면서 촬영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요. <laughs> 아이들 다 품고 싶어요. 이렇게 가시면 이 옆에는 이게 이름을 안 써놔서 얘는 뭔지 아주 따글따글해요. 아주 자구가 따글따글한 게, 예, 알 수가 없어요. 어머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날까요? 이거 분갈이 하는 것도 여간 힘든 게 아니겠어요. 분갈이가 어떻게 하지? 걱정이네. 제가 다 걱정이 되네요. 이쪽에 보시면 이게 라울이 아니고 다른 것 같은데 지금 사장님한테 여쭤보려니까 사장님 지금 바쁘셔가지고 여쭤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카시지폼? 카시지폼. 요새는 이름들이 다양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예. 루비도나. 아, 요거는 뭔지 철화가 아주 이렇게 자구가 잘 이렇게 여-, 형성이 됐습니다. 아, 여기 있다. 이름이 핑크피치. 핑크피치라는데 분이 하얀 게 뽀얀 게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얘가 이름이 로라 같기도 하고, 어, 모르겠네요. 요것도 이렇게 철화로 변하고 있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구를 끼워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판에다가 이름을 다 써놨어요.
이거 홍포도, 홍포도 묵둥인데, 아, 이거 팔천 원이라네요. 와, 완전히 이건 수연이고요. 앙팡금, 그러니까 앙팡금이랍니다. 이거는 그림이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름이 안 써있네요. 이것도 제가 비-, 이거랑 좀 비슷한 걸 가지고 있는데 금이라고 제가 산 것 같은데 이름이 안 써 있어요. 이것도 머리가 삼드네요. 아, 이것도 라인을 핑크색으로 싹 두면서 너무 예뻐요. 어, 근데 이름표하고 가격이 안 써 있네요. 이렇게. 네, 금들이 많네요. 이것도 금 같은데, 네, 이름이 안 써 있어요. 글쎄, 이거는 뭘까요? 정리할까요? 뭘까요? 이름이 안 써 있어서. 아, 이것도 색상이 이렇게 핑크핑크 하면서 너무 예쁘게 물이 드네요. 네. 그게 로치인가요? 라울인가요? 로치하고 라울하고 좀 헷갈리죠? 이렇게만 한쪽 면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